자, 랑데뷰 시즌 일 일 회 미적분 삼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조건을 만족한답니다. 어, 일단 정적분 두 개가 주어져 있어요. 좀 부담스럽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지엑스도 좀 어렵게 생겼어요. 합성 좀 많이 되어 있고 복잡해 보입니다. 마지막에 묻는 것은 이 지엑스의 정체를 밝혀서 일부터 이까지 한번 정적분 해달라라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일단 지엑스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 이 조건을 한번 잘 써먹어 봐야 되겠는데, 우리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보이면 일단 기본적으로 큰 틀 두 가지. 첫 번째, 미분할 수 있다. 미분하면 이 정적분 기호를 벗겨내면서 지엑스에 관한 관계식 하나 만들어낼 수 있겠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항등식이니까 어떠한 숫자든 대입할 수 있어요. 근데 주로 요 아래 끝이랑 같은 숫자를 대입해버리면 영부터 영까지의 정적분 결과는 영이니까 그 g의 함수값 하나 발견할 수 있겠다. 그죠? 뭐 필요에 의해서 다른 숫자를 대입해도 상관없습니다. 어떠한 숫자든 대입할 수 있다. 항등식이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일단 미분으로부터 이 지엑스의 구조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어, 미분을 한번 해주면 g prime e의 어, 코사인 x 합성함수니까 요 알맹이 미분해주면 지수함수 그대로, 그 다음 또 합성이니까 알맹이 또 미분, 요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어, 우변은 그냥 요 x를 적분 변수 t 자리에 퐁당퐁당 집어넣기만 하면 된다. 그죠? 그래서 f e의 sin, 코사인 x, 그 다음에 sin x 이렇게 되네요. 자, 요 식에서 얘네들만 없으면 뭔가 공통으로 막 보인다. 그죠? 우리 어떠한 등식에서 공통인 부분이 있으면 치환해서 간결하게 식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사인을 날리고 싶어요. 근데 막 함부로 날리면 안 되죠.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정적분의 구간이 일부터 이까지예요. 일에서 이 사이에서는 사인 함수 그래프 살짝 그려보면 여기가 파이 삼 점 일사예요. 이 점 칠, 이는 이 점 칠이니까 요 정도, 일은 한 요 정도. 어찌됐든 일과 이 사이에서는 이 사인 함수가 양수인 함수값을 갖는다. 그죠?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저 구간 안에서는 sin x가 영이 되지 않으니 약분해도 상관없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같은 것들, 같은 모양들, 같은 모양들, 게다가 못생겼어요. 좀 치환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변수를 잡을 건데 뭐 k라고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g prime k 곱하기 는 에프케이 이렇게 좀 간결하게 식을 정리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정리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정리된 식을 한번 또 가만히 보니까 이 친구는 적분이 쉬워요. 적분이 가능해요. 적분하면 G'K를 적분하면 그냥 지케이가 될 테니까. 게다가 이 친구는 일 차식이니까 미분이 쉬워요. 미분이 쉬운 함수와 적분이 쉬운 함수가 곱해져 있다. 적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무슨 적분법? 부분적분법으로 적분 가능합니다. 그리고 게다가 나 조건에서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정적분의 결과, 이거 안 써놨네요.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게 이라고. 그래서 양변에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 기호를 붙여주면 얘는 얘대로 가능한 친구고 얘는 얘대로 주어져 있는 친구. 그 구조 안에서 이 친구 발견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양변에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 해줍니다. 이렇게 정적분을 해줘요. 자, 그러면 좌변은 부분적분법 한번 들어갈게요. 일단 요 마이너스 좀 신경 써가면서 그 적 그대로 적분 그대로 쓰고요. 적분해서 한번 쓰고요. 일부터 이까지 원래 마이너스인데 요 마이너스랑 만나서 플러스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미분하고 적분 지케이 디케이. 아, 내가 원하는 구조 나왔네요. 여기 답이 보입니다. 여기가 답. 여기가 답. 그게 일부터 이까지 에프케이 디케이, 뭐 변수 정적분이니까 적분 변수는 자유롭게 그냥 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친구 좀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이 에프이가 되고, 그 다음에 원래 빼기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면서 어, F 아니죠. G죠. G. 죄송합니다. G, 지일 이렇게 플러스 답는 이, 이런 느낌이네요. 자, 그러면 답은 이 플러스 이지이 마이너스 지일 이렇게 나머지 이항 해준 거다. 그죠? 결국에 답을 찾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더 알면 됩니다. 이제 어, 지이가 얼마인지 지일이 얼마인지 지이가 얼마인지 지일이 얼마인지 요거 두 개만 알면 되는데, 우리 아직 쓰지 않은 아이디어 있어요. 우리 아직 뭐 안 써먹었죠? 미분하자라는 아이디어는 써먹었지만 이 항등식에 어떠한 숫자를 대입하자라는 요 아이디어 아직 안 써먹었잖아요. 쟤를 씁시다. 자, 그러면 지일을 찾아내려면 여기에서 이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수가 일 돼야 되겠죠? 근데 여기 지수를 일 만든 x값은 되게 많아요. 하지만 무엇을 대입하는 게 나한테 유리하겠어요? 요 아래 끝과 똑같은 영 대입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x는 영 대입해 봅니다. 주어진 저식에다가 x는 영을 대입해주면 지이는 영부터 영까지 정적분의 결과니까 영. 오, thank you. 얘는 영으로 죽네요. 이렇게. 자, 지일 찾고 싶어요. 지일 찾고 싶어. 그러면 여기가 일이 돼야 돼요. 제가 일이 되려면 지수가 영 돼야 되겠죠? 그럼 이 지수를 영으로 되게끔 만든 x값도 되게 많아요. 하지만 뭐 쓰는 게 좋겠어요? 가조건에서 이분의 파이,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가 조건으로 있으니까 이분의 파이를 대입해보면 좋겠다, 그죠? 그래서 x에 이분의 파이를 대입해보면 드디어 내가 원하는 지일 나옵니다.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제 쓰면서 약간 기운이 빠지는 느낌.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지일은 이건데 가조건에서 살짝 아쉽다, 그죠? 여기는 코사인 사인인데 여기는 사인 코사인. 여기 좀, 좀 꼴보기 싫은데 우리 사인과 코사인은 언제든지 서로서로 변환 가능하다, 그죠? 무슨 말이냐면 음, 여기는 이제 살짝 지울게요. 여기를 지우고 우리는 이제 지일만 찾으면 돼요. 지일만 찾으면 끝나는 건데 여기에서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코사인 x로 바꿀 수 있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사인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치환적분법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치환을 하냐면 이 식에서 요 x 대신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t 이렇게 치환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를 코사인으로 바꿀 수 있고 여기는 사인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딱 구조 나온다, 그죠? 그래서 x 대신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t로 바꿀게요. 그러면은 정적분의 윗끝 아래끝도 신경을 써야 되죠. x가 영이면 영 되려면 t는 이분의 파이부터 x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 되려면 t는 영까지 이렇게 바뀌고요. f 요거 바로 바꿀게요. 코사인 x, 코사인 t. 그 다음에 얘가 사인 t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얘를 x를 x로 미분하면 dx고 여기에 적분변수 t로 미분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dt. 따라서 dx 대신에 마이너스 dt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여기 있는 요 마이너스는 요 윗끝 아래끝 체인지 하는데 쓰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에프이의 코사인 t, 사인 t dt 이렇게 좌변을 건드립니다. 그 결과가 마이너스 사. 아, 즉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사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네요. 이제 마무리합시다. 여기가 이고요. 여기 지 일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이 플러스 사, 정답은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